안녕하세요. 행복한 희야입니다. 오늘 제가 에스프레소는 물론이고 캡슐커피와 핸드드립 커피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에스토 올인원 커피 머신을 가지고 왔습니다. 운이 좋게 먼저 체험해 볼 수 있는 기회가 생겼는데요. 오늘 저와 함께 에스토 올인원 커피 머신 구성품과 기능, 활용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머신에는 총 여섯 개의 버튼이 있는데요. 왼쪽은 에스프레소 전원, 오른쪽은 핸드드립 전원입니다. 위에서부터 차례대로 스팀 버튼, one shot 버튼, two shot 버튼, 수동 버튼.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에스토 올인원 펌프는 율카 모터를 사용하고 있다는 거예요. 또 하나의 특징은 다른 가정용 에스프레소 머신과는 달리 이십 바 물펌프를 가지고 있다는 건데요. 율카 모터와 함께 이십 바 물펌프 덕분에 커피 추출이 안정적이고 균일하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커피의 분쇄도가 가늘거나 강한 tamping에 의해 물이 통과하지 못할 경우 자동으로 물 공급을 차단하는 자동 수압 조절 밸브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커피 머신에는 세 개의 필터 바스켓이 있는데요. two shot용, one shot용, pod용 커피까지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럼 원두를 갈아서 에스프레소 추출을 한번 해볼게요. 자동 세팅 기능 때문에 two shot 버튼만 한번 누르고 기다리시면 끝납니다. 일단 추출된 에스프레소는 비주얼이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평소 제가 뽑던 에스프레소와는 좀 다른 것 같은데요.
보기만 해도 카페 부럽지 않은 커피인 것 같죠? 에스토 올인원 커피 머신에서 또 궁금했던 기능 중에 하나인데요. 바로 캡슐 커피를 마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네스프레소 오리지널 커피 머신에 장착 가능한 캡슐 커피는 모두 사용이 가능하다고 해요. 원두를 갈아서 포터필터에 넣는 과정까지 너무 번거로울 땐 이렇게 캡슐 커피를 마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엔 따뜻한 아메리카노를 마시려고 하는데요.
수동 버튼을 눌러 원하는 양의 커피가 채워지면 다시 수동 버튼을 눌러서 멈추시면 됩니다. 에스프레소도 캡슐 커피도 싫다면은 핸드드립 커피는 어떠세요? 출근 시간 바쁠 땐 드립 커피를 내려놓고 준비를 다 하신 후에는 텀블러에 커피만 받아가면 될 것 같아요. 이번엔 스팀 노즐을 이용하여 라떼를 만들어 볼 텐데요. 세척하실 땐 이렇게 분리하셔서 세척을 따로 하시고 끼우시면 됩니다. 스팀을 하기 전에는 스팀 버튼을 미리 눌러놓고 예열을 시켜주세요. 깜빡깜빡거림이 끝이 나시면 노즐을 돌려서 물을 한번 빼주시고요. 라떼 아트를 도전해보았지만은 아직 실력 부족인 것 같아요. 연습을 좀 더 해서 멋진 라떼 아트도 한번 완성해 볼게요. 멋있는 라떼 아트는 아니지만 부드러운 카페라떼를 즐길 수 있었습니다.
요즘 카페에서 저렴한 가격으로 에스프레소를 많이 팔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에스토 올인원 커피 머신으로 카페에서 즐길 수 있는 에스프레소를 한번 뽑아봤습니다. 이 정도면 이태리 부럽지 않은 에스프레소 맛인 것 같은데요. 지금까지 에스토 올인원 커피 머신을 살펴봤는데요. 다양한 기능을 탑재하고 있어서 에스프레소만 먹기에는 지겹고 부드러운 핸드드립 커피가 생각날 때도 좋을 것 같고 간편한 캡슐 커피가 마시고 싶을 때 이용하기 좋아서 이렇게 세 가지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홈바리스타를 꿈꾸시고 커피 머신 초보 이용자라면 저는 에스토 올인원 커피 머신 추천드리고 싶어요. 구입을 원하시는 분은 아래 더보기란의 링크를 클릭하셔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